안녕하세요, 양컴의 양실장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시스템은 또 어마무시한 사양을 한 대 준비를 했는데요. 전체 시스템의 가격은 약 천이백만 원가량으로 구성된 하이엔드 시스템입니다.
이 모든 팬들은 커세어의 아이큐라는 프로그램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알지비 엘이디 lighting 제어가 가능하고요. 팬 속도 제어가 가능하니까 이 부분 참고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케이스도 굉장히 화려하고 팬들도 굉장히 화려하고 부품들도 굉장히 화려하잖아요. 이번 고객님께서는 배관의 화려함에 신경을 쓰지 않으셨어요. 배관은 깔끔하게 잘 정돈된 모습, 그냥 보고 있어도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 수 있도록 십육 파이에 블랙 동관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사실 배관적인 부분이 신경을 쓰고 보지 않으면 이게 수냉인가 싶을 정도로 배관적인 부분이 눈에 띄지 않아요. 근데 어, 이게 어떻게 보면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라고 할까요? 제가 하도 수냉 시스템을 많이 제작을 하다 보니까 아크릴 배관, 크롬 동관, 골드 동관, 피브이씨 배관을 사용하는 것만큼 정말 다른 고급스러운 중후한 느낌을 주는 그런 빌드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라디에이터가 굉장히 많이 구성이 되어 있어요. 전면에 사백팔십 밀리미터 라디에이터가 두 개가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상단에 사백이십 밀리미터의 라디에이터 한 개, 그리고 후면에 이백사십 밀리미터의 라디에이터 한 개, 총 라디에이터 개수만 네 개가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팬들 같은 경우는 전면과 상단 다 위아래로 장착이 되어 있고 후면만 싱글 팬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모습이라는 거 참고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오버클럭을 진행을 했고요. 여러분들이 NVLink를 사용을 해서 그래픽카드 두 장을 구성했을 때 SLI 세팅을 하면은 성능이 많이 올라오냐라고 질문들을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제 영상을 찾아보시면 일전에 NVLink를 사용해서 테스트한 영상이 있어요. 에스엘아이를 지원하는 많은 게임들이 있지만 어, 현실적으로 많이 즐기는 게임 환경에서는 어, 여러분들 흔히 요즘 인기 있는 게임이라고 하는 오버워치, 배틀그라운드, 뭐 롤 이런 게임들이 있잖아요. 근데 이런 게임들 중에서는 오버워치를 제외하고는 SLI 적용이 딱히 되지 않아요. 그리고 그 이상의 성능을 요구하는 게임들도 사실 없고요. 그래서 오버워치 테스트와 배틀그라운드 테스트를 진행했는데 오버워치는 NVLink 에스엘아이가 적용된 상태에서 테스트를 할 수 있었고, 배틀그라운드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그래픽카드 일 번만 거의 사용을 하는 상황이라서 어, 에스엘아이가 거의 적용이 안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온도적인 부분도 라디에이터와 쿨러가 굉장히 잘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온도도 굉장히 착해요. 제가 게임 플레이 하시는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피유 같은 경우는 일, 이 번 그래픽카드를 모두 사용을 해도 게이밍 환경에서 크게 오십 도를 넘지를 않습니다. 그 이하에서 거의 대부분 온도 세팅이 되고요. 발열을 굉장히 잘 잡는다는 뜻이겠죠. CPU 역시 오십 도에 머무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세팅된 만큼 온도적인 부분을 굉장히 만족할 수 있도록 세팅된 시스템이라는 점 참고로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오늘 시스템 소개는 간략하게 끝이 났고요. 전체적인 시스템 가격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천이백만 원대로 구성된 시스템이라는 점 참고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오늘 corsair OBSIDIAN 천 디에 빌드된 하이엔드 수냉 시스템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스템 구매 및 문의 같은 경우는 양컴 홈페이지, 카카오톡, 매장 방문, 유선 상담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편하시게 부담 없이 문의 및 구매 가능하시니까 참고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시스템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양컴의 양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